소음 없는 천장팬 집에서 느끼는 바람과 조명의 완벽한 조화. 에어컨 바람이 천장에서 춤을 춥니다. 여름철마다 에어컨을 켜도 한쪽은 시원하고 다른 쪽은 더웠던 경험, 익숙하시죠? 차가운 바람이 직접 닿아 불편했던 순간도 있었을 겁니다. 이제 그 모든 고민에서 해방될 시간입니다. 리드탑 천장형 에어컨 바람막이 실링팬은 이러한 문제를 혁신적으로 해결합니다. 이 제품은 에어컨의 차가운 바람을 넓고 부드럽게 퍼뜨려 공간 전체를 고르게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덕분에 어느 한쪽의 온도가 치우치지 않아 균형 잡힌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직접적인 찬바람의 걱정 없이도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공기를 활발히 순환시켜 답답함 없는 쾌적한 여름을 선사합니다. 리드탑 실링팬과 함께라면 이번 여름 새로운 차원의 쾌적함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사계절 내내 쾌적함을 선사하는 혁신적인 52인치 저소음 천장 실링팬을 소개합니다. 더위와 추위로 실내 온도 조절이 힘드셨던가요? 팬 소음으로 스트레스를 받으셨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접어두십시오. 에코홈의 천장 실링팬은 6단계 풍속과 역풍 모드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사계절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BLDC 저소음 모터를 탑재해 귀에 거슬리지 않은 조용한 운전을 자랑하며 무선 리모컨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 복잡한 조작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작동으로 전기 요금까지 절감할 수 있으니 에코홈 실링팬은 실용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선택입니다. 최대 2년 무상 AS와 5년 모터 보장이 제공되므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에코홈의 저소음 천장 실링팬으로 스마트한 실내 환경을 경험해 보십시오. 천장 선풍기의 고장과 안전성 문제로 고민이 많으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시간입니다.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KC조명의 LED 천장 선풍기 라이트에어 360 실링팬을 소개합니다. KC 인증으로 신뢰할 수 있는 안전성을 제공하며 모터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무려 5년간의 AS 보장을 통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과 신뢰성을 겸비하여 항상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제 케이시조명 LED 천장 선풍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